안녕하세요. 오늘은 로이와 함께 피겨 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피규어예요?
음, 슈팅스타 티니핑, 캐치티니핑 피규어예요. 그래서 열, 열하나 총이 들어있는데요. 그리고요, 티니핑들이 가득 들어있는 비닐봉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티니핑 피규어가 자유롭게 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빠가 하나씩 까줄 테니까 로이가 하나씩 먼저 이 카메라에 보여주고 무슨 핑 먼저 까는 게 좋을지 한번 준비해 볼까요?
깡총핑이 먼저 좋을 것 같은데.
보여주세요, 카메라. 깡총핑.
깡총, 깡총. 두 번째 열어보겠습니다.
무슨 핑이에요?
고마핑입니다.
한번 보여줄래요, 카메라에?
고마핑. 고마핑. 숫 사진. 어리를 부드러워. 모자팀 쓰는 것 같은데. 고마핑입니다.
자, 세 번째는 로이씨.
네, 세 번째 알겠습니다. 오케이. 빛나핑입니다. 빛나핑입니다. 우주, 우주. 빛나핑. 빛나. 빛. 오, 열쇠고리가 따로 달려있다.
다음은 무슨 핑으로 할까?
다음은 초롱핑입니다.
초롱핑.
초롱, 초롱, 초롱.
먼저 비행기 짠.
어, 초롱핑. 초롱. 아, 이렇게 초롱. 우주선에는 이쁜 드레스가 많을 것 같아. 나 날아가면 어떡해, 빛나, 얘들아. 아빠 다음 티니핑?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 티니핑은 나눔핑이다. 나눔핑 나왔습니다. 나눔핑. 나눔, 나눔핑. 나눔. 그렇게 하는 거야?
봐봐. 모자가 이렇게 따로 있고 여기 스위치가 있는데? 한번 이거 스위치 열어서 건전지 한번 해볼까? 뭘까? 응?
왜?
아, 충격이 있으면은 이렇게 바뀌나 봐.
우주 비행기. 우주 비행기에 신나는 파티핑. 이거 어떻게 넣지? 이렇게 딱 이거 해야지. 그래야 잘 보여.
빙, 빙, 빙.
이렇게 기차처럼 여, 연결하는 건가 봐.
응.
멋지다. 자, 어, 다음 티니핑.
아빠 다음 티니핑? 다음, 다음 티니핑은 띵동핑입니다. 띵동. 어, 이렇게 이 모자가 있어, 모자. 응, 응.
짠.
네. 띵동.
모자도 한번 보여줄까?
띵동. 띵동, 좋겠다, 띵동. 아빠 안 보네.
근데 이거 귀를 빼야 되는 건가?
응. 응. 귀를 빼야 되는 거.
어, 귀를 빼야 되는 거네. 이렇게 바꿔야 되나 봐. 망가진 게 아니야. 걱정 안 해도 되겠다, 로이야.
응. 이거 빼서 그 다음에 고치면 돼.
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 하면 이제 머리를 쓴 것 되는 거지.
오, 예. 띵동, 띵동.
신기하다. 이건, 이거 잃어버리지 않게 거기에다 같이 넣어줘야 될 것 같아.
띵동하겠다. 응, 띵동. 알겠어, 여기. 자, 기차처럼 다음 티니핑?
네?
알겠어. 좀, 좀, 좀 다섯 개 같은데.
어, 맞아요. 다섯 개 맞네. 하츄핑 제일 중요하잖아. 친구들에게 한번 보여줄까?
쭈. 내 사랑을 듬뿍듬뿍 줄게, 쭈. 핑마차, 하츄핑 마차.
하츄핑 먼저 친구들에게 한번 보여줄까?
나 하츄핑이야. 우리 같이 친하게 지내자. 내가 사랑을 듬뿍듬뿍 줄게, 쭈. 내가 좋아하는 하츄핑. 내가 듬뿍듬뿍. 아빠 이거, 이거 열어주세요.
네.
나는 이거 알을 쭉. 아이의 하츄핑 타임.
아,
자, 연결을 하츄핑 조금 맞음. 다음 티니핑 놔주세요.
이제 잘하네.
놔주세요. 다롱핑.
다롱핑 보여줄까 친구들에게?
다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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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롱핑 다롱 다롱 다롱. 놓고 간 거 먼저. 자, 이거 맞춰줄 거야. 해피핑 아니면 좀핑 아니면 정말 제품이 없어.
이거는 무슨 북 같은 게 들어있어.
다롱 다롱 같은 거 북북북북. 자, 이거를 핑 팍팍 뜯어가져가는 핑. 다롱 조금 길어졌다. 다 맞. 자, 다음 티니핑 놔주세요. 와, 반짝핑. 반짝반짝. 핑, 핑, 핑. 이렇게 마차 같은. <laughs> 반짝. 이제 내려놓고 반짝.
우와, 여기는 조그만 인형까지 또 달려있어.
손인형, 손인형.
소매 여기 잃어버리지 않게 연결. 얘들아 더 기다려서 마지막 티니핑 한 명 나올까요? 우와, 비닐봉지 내려놔도 되나? 하면 티니핑 없나? 야, 야, 야. 하나, 하나, 하나 더 있는데?
아, 두 개 남았어?
어, 두 개? 자, 여기 있습니다. 한 개 핑이야, 한 개 핑. 함께 하자, 함께 핑. 나는 한 개 핑이야. 머리를 레이스 머리로 했어. 나는 색칠핑이야, 색칠. 색칠하고 싶어서 색칠 이렇게 하는 걸 들고 있어. 아빠 이거 까주세요.
네.
괜찮아, 한 개. 한 개는 건 좋긴 했네, 한 개. 한 개. 자, 다음 티니핑입니다. 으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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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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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아롱핑이 또 있어. 아, 또 북이야, 또 북? 북이라니.
그러게, 뭔가 연관이 있나 봐. 약간 쌍둥이 티니핑 이런 거 아닐까?
응. 싫어하니까. 어, 나 이거 할 수 있네. 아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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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롱. 아롱. 마지막 티니핑이야, 아롱. 이제 우주여행으로 시작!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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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북, 북, 아롱비. 한, 앞머리가 없는데. 얘, 얘. 야, 이거 여긴 없잖아. 얘들아, 우리 빨리 가보자, 티니핑. 자, 봐봐. 공중기차 해보세요. 자, 얘들아, 날아가지 않게 조심해. 꽉 잡아야 돼. 다음 시간에 이거 슈팅스타 티니핑 또 가져오겠습니다. 함께 해줄 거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손으로 할게.
알겠어.
엄마 어차피 지금 식사 중이니까.
안녕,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눌렸지?